예전에는 뭐 일억도 해본 적 있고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이천만 원 정도는 한 번에 거래가 되는 종목이 상승도 하락도 예측을 할 수 있더라고요. 일단은 다 껐어요. 위에 메뉴에서 기능을 누르시고요. 종합 환경 설정을 가보세요. 기본 환경 설정, 프로그램 종료 시에 화면 구성 상태로 띄우기를 체크를 하시고요. 종료 시 모든 가상화면에 화면 저장하기를 체크를 하세요. 이게 뭐냐면 내가 매매 환경을 구축을 해놨어요. 노트북에 되게 세팅을 해놨는데 껐다 키면 그게 사라져요. 그런 경우 많으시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껐다 켜도 뜨게 돼 있고요. 그 밑에 항상 띄우는 화면에 체크가 아마 돼 있으실 거예요. 체크를 해제하시고요. 공지 화면 이런 거는 사실 저희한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 체크를 해제해 놓으시고요. 최대 조회 화면이 오십 개로 설정이 돼 있어요. 오십 개 이상은 설정이 안 돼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종합 환경 설정도 창이 하나예요. 이 창이 오십 개까지 띄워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씨 같은 경우는 오십 개를 다 띄워놔도 그렇게 버벅임이 없어요. 근데 노트북 같은 경우는 많이 띄워놓으면 버벅거릴 수가 있어요. 한 이십 개 제한을 걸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작업 표시줄 표기면 변경은 이제 매매할 때 마음을 다잡는 그런 문구를 써놓으셔도 돼요. 매도해야 되나? 라고 할 때 그냥 바로 눌러버리라고 써놓은 거니까. 그리고 타이틀 바 화면 보지 않기라는 게 있어요. 이 타이틀 바가 뭐냐면 요거예요. 그 위에, 위에 거를 없앨 수가 있어요. 창을 띄우면 여기 없는 상태로 뜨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른 창을 띄워서 오른쪽 어, 마우스 버튼 눌러서 하나하나 끌 수도 있어요. 굳이 이거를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클릭을 해놓으면 이 X표도 사라지거든요. 빨리 끄고 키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일단 안 하는 게 유리하고요. 그리고 검색창의 종목 리스트 보기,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적용을 한번 누르고요. 자, 기타 환경 설정을 할게요. 기타 환경 drag and drop 시 다른 화면에 종목 연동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중복 화면 생성 시 종목 코드 연계함도 체크를 하시고요. 요 밑에 이 다섯 개는 다 체크를 해주세요. 이게 뭐냐면 drag and drop, 그러니까 만약에 검색식이나 다른 창에 있는 종목 코드를 클릭해서 드래그 할 때 다른 창에 놓으면 전체적으로 연동이 되게, one click으로 종목 연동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다 one click으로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가상화면의 종목 연동 같은 경우는 가상화면이 위에 보시면 여덟 개가 있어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거는 노트북을 쓰시면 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덟 개의 화면까지 쓸 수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번 누르면 또 빈 창이 뜨고요. 삼 번 눌러도 빈 창이 뜨니까 세팅을 해놓으시면 되고요. 그 말은 뭐냐면 일 번 창에서 연동이 되면 이 번, 삼 번, 사 번도 한꺼번에 동시에 연동이 되게 한다는 거고, 가상화면에 따른 저장 화면 열기는 앞에 걸로 해놓으세요. 뒤에 걸로 하면 일 번부터 팔 번까지의 내가 세팅해놨던 화면들이 껐다 킬 때 일 번 화면에 다 뜨게 돼 있어요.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처음부터 다시 세팅해야 되니까 앞에로 두시고 건들지 않으시면 돼요. 화면 저장 방식도 그냥 두시면 되고요. 확장 화면 시 글자 크기도 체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체크 안 하시면 창을 늘렸다 줄였다 할 때 글자 크기도 동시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글자 크기를 고정을 해놔야지 보기가 굉장히 간편해요. 확장을 해도 글자 크기는 고정돼 있고, 여기 기본 글자 크기 같은 경우는 뭐 기본 크기, 뭐 본인의 취향껏 보통 자동 조정 항상 하시면 되고요. 어, 밑에는 저랑 동일하게 하시면 되고요. 영웅문 종료 시 종료 확인창 보기라는 게 뭐냐면 여기 완전 영웅문으로 나가겠다고 X표를 누르면 종료하시겠습니까? 라고 뜨는데, 사실 내가 진짜 이 X표를 눌렀다면 정말 끄겠다는 거잖아요. 확인 한 번도 안 눌러도 되니까 저는 빼놨어요. 적용을 누르시고요. 메뉴 구성을 가보세요. 메뉴 구성이라는 거는 기능부터 온라인 업무 보기까지 여기 있는 걸 체크하시는 건데, 저는 이티에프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선물 옵션 이런 것도 안 하기 때문에 주식 관련된 것만 넣어놨어요. 주식이랑 주식 주문, 차트, 온라인 업무 같은 경우는 출금을 했다가 송금했다가 이런 업무가 그냥 요거는 넣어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적용, 메뉴 툴바 같은 것도 사실은 큰 의미 없어서 바로 넘어갈게요. 도구 모음도 여기 위에 부분이에요. 크게 쓰는 거 없으면 본인 취향껏 하시면 되고요. 저는 저장 화면이랑 뭐 계좌 비밀번호 관리랑 미니시계, 저는 미니시계를 쓰니까 요거 정도만 넣어놓으시고 적용 누르시고요. ticker toolbar가 중요해요. 라인 일, 이, 삼 번 중에 이 번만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네 개를 다 지수로 바꿔주세요. 첫 번째 지수는 다우존스 하나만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코스피 종합, 다른 건 다 체크 해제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코스닥, 네 번째는 다른 거 다 끄시고 코스피, 코스닥 등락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적용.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요. 일단 나가보세요. 여기 부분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툴바들이 많아요. 채널 K, ticker, 뭐 종목 툴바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저는 차트 툴바랑 뭐 ticker toolbar, 화면 툴바 이런 것만 보이게끔 체크를 해놨거든요. 다른 건 다 끄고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뜰 거예요. 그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저는 이제 미장을 볼 때 다우존스만 보거든요. 다른 지수는 많이 안 봐요. 왜냐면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코스피를 따라가게 돼 있고, 아, 코스피 같은 경우는 선물 지수를 따라가고 선물 지수는 다우존스를 따라가는 성향을 보이더라고요. 다우존스 지수가 내려가서 끝나 있으면 우리나라 장도 대부분 좀 내려가서 시작을 하고, 흐름도 그렇게 다. 일단은 아침에 HTS 키자마자 다우존스를 먼저 보고요. 아, 그러면 아, 오늘 장이 좀 어떻겠구나 라고 예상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밑에 꾸준히 보는 거죠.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게 이렇게 뜨거든요. 이 빨간색은 상승, 검은색은 보합, 파란색은 하락이에요. 그래서 딱 눈에 보이죠. 지금 코스피 코스닥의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전체 종목들이 하락이 많은지 상승이 많은지 한눈에 알 수 있죠. 자, 다시 종합 환경 설정 들어가시고요. ticker toolbar 밑에 화면 배색 스타일, 이거는 그냥 두시면 돼요. 뭐 보안 설정이 있어요. 계좌가 이제 여러 개이신 분들은 여러 개가 뜰 거고, 저는 이 아이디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 비밀번호는 숫자 네 자리죠. 입력을 해놓고 다음 접속 시에도 저장된 비밀번호 유지하기 하시면 매수 매도할 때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거든요. 그걸 이제 안 하셔도 요거를 저장을 해놔야지 나중에 스탑 로스 기능 있죠? 설정이 돼요. 이 오른쪽에 자동 잠금이랑 자동 종료 이런 게 있어요. 저는 다 체크 해제해놨고요. 멀티 로그인, 팝업 알림 이런 걸 해놓는 이유는 뭐 해킹이 당했을 위험이 있으니까 내 스마트폰에서 접속하지 않는데 동시 접속이 뜨면 비밀번호 빨리 바꿔요. 그리고 알람 설정, 시장 알림. 시장 알림 같은 경우는 장 개시랑 장 마감만 소리가 나게끔 해놨고요. 밑에는 이제 다 지워놨어요. 다른 건 다 관계가 없는 알림들이라서. 개인 알림 같은 경우는 미니 알람은 내가 세팅한 시간대에 알람이 울리게 할 수 있어요. 소리도 내가 세팅할 수 있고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장 개시 일 분 전이라는 알람을 해놨어요. 내용에다가 뭐 장 개시 일 분 전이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시간을 밑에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이라고 쓰시고요. 반복해서 월, 화, 수, 목, 금을 체크를 하시고 소리에서 찾기를 들어가서 보시면 장 개시 일 분 전, 뭐 남성 뭐 이렇게 뜨거든요. 추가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딱 들어가져요. 동일한 방법으로 세 시 십구 분에 장마감 일 분 전 이렇게 해놨어요. 오 분 전, 십 분 전 이렇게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추가해서 적용 누르고 단축키 만들기로 넘어가 볼게요. 단축키 같은 경우는 기능 단축키가 아니라 체결창, 차트, 뭐 매수 매도창 이런 창들을 띄우는 단축키예요. 맨날 띄워놓진 않지만 가끔 확인한다 라고 하는 거를 지정해 주실 수 있어요. 종목별 투자자 컨트롤 D라고 해서 지정해 놓은 거예요. 오른쪽에 내가 원하는 창 이름을 검색을 하면 나와요. 차트 이렇게 치면 뭐 차트에 대한 거 다 나오고 B 누르고 등록하면 여기가 등록이 돼요. 적용하고 넘어가시고요. 특정 체결량 설정, 요거 같은 경우는 전 두 번째 거 체크했어요. 가격대별 순간 거래대금, 체결가 곱하기 체결량 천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있어요. 요거는 그대로 두시고요. 오른쪽에 이천만 원 이상이라고 전체적으로 해놨어요. 복사하셔서 밑으로 다 붙여놓으시면 돼요. 왼쪽 건 그대로 두시고 오른쪽 거는 다 이천만 원으로 해놔요. 이거는 개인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전 예전에는 뭐 일억도 해본 적 있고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이천만 원 정도는 한 번에 거래가 되는 종목이 상승도 하락도 예측을 할 수 있더라고요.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이천만 원 거래가 일 초, 이 초 안에 이렇게 순식간에 많이 올라가는 거를 놓치게 되거든요. 그런 걸로 인해서 아, 얘가 지금 상승 국면이구나 하락이구나를 시각적으로 한눈에 알 수 있는 거예요. 굵게 표시하시고요. 체결량 배경 색상 표시 체크하시고요. 노란색을 제가 해놨는데 빨간색으로 하셔도 되고 뭐 다 상관이 없어요. 색깔만 나오면 된다는 거. 적용을 누르시고요. 요 밑에 광고 뉴스 필터링 클릭하시고 위에 광고 뉴스 자동 필터링 실행 이걸 on을 해놓으시면 돼요. 이거 뭐냐면 종합 뉴스창이 있는데 거기에 종목을 누르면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이런 뭐 공시, 키움증권, 환경 이런 모든 언론사들의 그 종목에 관한 뉴스는 계속 필터링해서 올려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광고예요. 그래서 자동 필터링 on 해놓고 가끔 가다가 진짜 이슈가 있는 뉴스가 뜨거든요. 그거를 제가 보기 위해서 띄워놓는 거예요. 적용을 하시고요. 확인을 하고 나올게요. 다시 이제 들어가실 건데 종합환경 설정 다시 들어가시고요. 설정 저장 불러오기 여기를 들어가시면 어, 개인 설정 정보 서버 저장기가 있어요. 이건 클라우드라고 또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내가 이 컴퓨터가 포맷을 했거나 다른 곳에 가서 HTS를 다운받아서 내가 했던 것처럼 세팅을 하려면 서버에 저장을 해놓고 개인 설정 정보 내려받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내려받을 때는 지금 시점에서 제가 서버에 올렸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변형을 많이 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몇 개가 꺼졌어. 아, 이거 다시 해야 되겠다. 그리고서 개인 설정 정보 내려받기를 하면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했던 게 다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받기 할 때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복구를 하는 방법은 사실 있어요. 이 유저 폴더 가서 세팅 값이 파일로 저장이 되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